여러분에게 이 생각을 마귀가 들어오는 길을 막기 위해서 딱 두 가지만 제안을 할게요. 이 두 가지만 잘하면 여러분이 마귀가 주는 생각을 이겨낼 수 있어요. 딱 두 가지. 첫째, 반복적인 말씀 묵상과 암송. 이거밖에 없어요. 시편 119편 130절 시작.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우둔한 나를 깨닫게 합니다. 다른 대안이 없어요. 말씀 가까이 하면 마귀 생각이 탁탁 분별돼요. 아멘. 놀라워요. 해본 사람만이 알아요. 골로새서 3장 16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하면 다른 사람도 권면하고 위로할 수 있고 신령한 노래도 나오고. 두 번째로 가겠어요. 여러분의 생각을 늘 예수님께로 가져오세요. 고린도후서 10장 5절 시작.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포로로 만들어 누구에게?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세요. 자기 소견대로 살지 마세요. 내 생각대로 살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이 맞나 안 맞나를 다 분별하고 사세요. 여러분 진짜 예수 잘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 악령은 어떻게 들어오냐? 오늘 두 가지만 이야기했어요. 아주 중요해요. 요 두 가지만 여러분 평생 알아도 여러분의 삶이 진짜 유익해요. 하나는 여러분의 감정을 타고 들어온다. 하나는 생각을 타고 들어와요. 요 분별은 말씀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오늘 이 기도하고 마무리할 텐데 같이 기도하겠어요. 시작. 주여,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의 빛을 받아 긍정적이고 적극적이며 창조적인 생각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좋은 생각을 넘어 예수님을 생각하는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각의 빈틈을 타고 들어오는 열등의식, 좌절감, 패배의식, 불안, 두려움, 불행, 염려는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말씀으로 연단되고 훈련된 우리의 생각에 풍부의식, 형통의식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